One, two, three, and. Catastrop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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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건이 있기 전엔 대단원을 뜻하는 그리스 비극 용어였죠. 그리고 바로 그날부터 카타 스트로피는 재앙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평범한 일상을 사는 우리도 예외일 수는 없죠. 또박 선생님 좋아요. 야, 박이는 Losing his job was a personal catastrophe. 파레스티니언 스테이지의 벤스 투르 마인드 앱 업드 캐타스트로피 패터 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감사합니다